와, 오늘 이제 경기 끝났는데 유독 좀 힘들어 보여. 지금 어, 약간 힘든 상태신가요 혹시?
아, 게임 하기 전부터 <laughs> 힘들었고 <laughs> 네, 뭐 구 이닝 최선을 다 하고 이제 전 선수가 이제 게임이 끝나면 모두 녹초가 되기 마련이고, 네, 저도 최선을 다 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힘든 것 같습니다. 네.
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최선 다해서 오늘 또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우리 팬분들이 한 가지 좀 아까 걱정했던 게 우리 한동민 선수가 이- 이제 진루하면서 넘어져서 좀 오래 누워 있는 거 보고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그때 좀 어떤 상황이었는지 여기선 자세히는 모르다 보니 혹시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제가 이제 홈으로 쇄도하면서 이제 슬라이딩 하는 과정에서 네, 삼성 민호 형이 이제 글러브로 죽방을 때리는 바람에 예, 그걸로 조금 약간 정신을 잃었고요, 순간. 네, 그것 때문에 그렇고 다른 부위에는 전혀 탈이 없고 네, 오랜만에 맞아봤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어깨나 이런 게 아니라 얼굴을 좀 맞아가지고 순간 아우 다행 일단 다행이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우, 저희는 또 혹시나 어깨가 다치지 않았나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자, 일단 그리고 오늘 시원한 십이 호 멋진 홈런으로 기선제압 들어갔습니다. 아우, 어떠세요 기분이?
네, 뭐 작년에 비해서 홈런 수가 많이 줄긴 했는데 네, 이렇게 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맨날 홈런 치세요, 홈런 치세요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많이 고맙고 감사드리고요. 네, 홈런은 비록 많이 못 치지만 네, 다른 걸로 이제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내려가기 전에 뒷모습 한번. 자, 뒷모습 한번. 아, 유니폼 보세요. 이야, 진짜 오늘 그만큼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 우리 한동민 선수뿐만 아니라 선수들 너무나 다 같이 최선을 다해주셨고 우리 한동민 선수가 대표로 또 더운 날씨에 함께해 주신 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감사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더운데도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저희 선수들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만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또한 경기가 끝날 때까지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일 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한동민 선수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 화이팅! 다 같이!